지하실 문 앞 숨겨진 비밀의 냄새가 풍기기 시작했습니다. 향 냄새, 울음소리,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에 사라지는 며느리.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분명히 뭔가를 숨기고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 집 지하실에서 말이죠. 안녕하세요. 이정분입니다. 올해 예순일곱이고요. 삼 년 전 남편을 먼저 떠나보냈습니다. 지금은 며느리 은하, 아들 재혁과 함께 살고 있어요. 평범한 노년의 일상이 요즘은 뭔가 불안하기만 합니다. 그 이유요? 우리 며느리 때문입니다. 며느리 은하가 매일 오후 삼 시만 되면 지하실로 내려갑니다. 그게 이상한가요? 그런데요, 지하실 문을 잠그고 들어간다는 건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쯤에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구독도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며느리가 지하실로 들어가는 시간은 늘 정확히 오후 삼 시입니다. 매일 반복되죠. 전 그 시간마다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다가 고개를 들어 시계를 봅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들리는 조용한 발소리. 어머니, 잠깐 지하실 좀 다녀올게요. 늘 그 말만 남기고 작은 쇼핑백을 들고 지하실로 사라져요. 쇼핑백 안에선 은은한 향 냄새가 나요. 아주 익숙하면서도 이상한 향이요. 근데 더 이상한 건 지하실 문을 철컹하고 잠근다는 거예요. 삼 년 동안 한 번도 지하실 문을 잠근 적 없던 애가요. 처음엔 그냥 정리나 청소를 하려나 싶었어요. 그런데 매일매일 정확히 같은 시간, 같은 행동. 심지어 어떤 날은 지하실 안에서 흐느끼는 울음소리까지 들렸습니다. 숨죽여서 지하실 문 앞에 귀를 대보면 작은 속삭임도 들려요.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대체 누구한테 사과를 하는 걸까요? 그 말에 담긴 감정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습니다. 며느리는 매일 지하실에서 무언가를 태우는 듯 했습니다. 향 냄새 말고 확실히 종이 타는 냄새가 났어요. 편지 같은 걸 태우는 걸까요? 아니면 증거를 없애려는 걸까요? 전날이 갈수록 불안함에 잠을 못 이루게 됐어요. 그러던 중 결정적인 걸 듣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밤 십일 시 무렵이었어요. 저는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는데 며느리 방에서 조용한 전화통화 소리가 들렸어요. 들키면 안 돼요. 아직 아무도 눈치 못 챘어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들키면 안 된다는 말. 이게 뭔가 숨기는 일이라는 걸 증명한 거잖아요. 전화 너머의 목소리는 남자 같기도 했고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 대화 내용은 절 완전히 무너뜨렸어요. 그날 이후 저는 아예 결심했습니다. 매일 며느리를 지켜보기로요. 이유를 알아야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이 시 오십 분부터 뜨개질하는 척 거실 구석에 앉았습니다. 삼 시 정각이 되자 은하는 늘 그랬듯 쇼핑백을 들고 천천히 지하실로 향했어요. 조심스러운 발걸음, 그리고 다시 철컹하는 문 잠그는 소리. 저는 문 앞까지 다가가 귀를 기울였습니다. 오늘은 뭔가 바스락거리는 소리, 종이를 찢는 소리 같았어요. 그리고 또 들렸습니다. 속삭이는 목소리. 아버님 죄송해요. 아버님? 누구? 돌아가신 경수 씨? 설마, 설마 지금 그 사람이 우리 가족 누군가를 지하실에 감춰놓은 건 아닐까? 그럼 매일 거기서 숨기고 있는 상대가 있는 걸까? 그렇게 상상은 끝도 없이 커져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들 재혁에게 말했습니다. 재혁아, 은하가 좀 이상하지 않니? 뭐가요? 매일 지하실로 가는 거 몰랐어? 그거요? 그냥 정리하러 가는 거 아니에요? 아들은 시큰둥했고 저를 오히려 의심하는 눈치였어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죠. 내가 직접 확인해야겠다. 문제는 열쇠였습니다. 지하실 열쇠는 늘 며느리가 몸에 지니고 다녔거든요. 하지만 저는 기다렸습니다. 기회는 반드시 올 테니까요. 그리고 그날이 왔습니다. 은하가 깜빡하고 열쇠를 침대 옆에 두고 나간 날, 드디어 저는 지하실로 향했습니다. 손에 열쇠를 꼭 쥐고 말이죠. 정부는 지하실 문 앞에 멈춰섰습니다. 손에 땀이 맺혔습니다. 열쇠를 문에 넣고 조심스럽게 돌렸습니다. 찰칵! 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짙은 향 냄새가 퍼졌습니다. 계단 아래는 어둡고 조용했어요. 정부는 천천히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 누구보다 조심스럽게 말이죠. 지하실 안은 뜻밖에도 깔끔했습니다. 짐이 쌓여있던 예전 모습이 아니었죠. 대신 작은 공간 하나가 꾸며져 있었습니다. 작은 제단처럼 보이는 자리. 그 앞에는 액자 하나가 놓여 있었어요. 그 안에는 정분이 익숙한 얼굴이 있었습니다. 경수. 그 사진은 삼 년 전 세상을 떠난 남편 이경수였습니다. 정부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사진 옆엔 남편의 안경, 시계, 그리고 향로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그 순간 모든 게 선명해졌습니다. 은하가 지하실에 매일 내려왔던 이유. 그건 누군가를 숨긴 게 아니었어요. 시아버지를 위한 조용한 제사를 매일 지낸 거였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충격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왜, 왜 몰래 이런 짓을 했을까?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혼자? 그때 책상 위에 놓인 편지들이 정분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수십 장, 아니 수백 장은 되어 보였어요. 전부 은하의 필체였습니다. 조심스럽게 한 장을 집어들었어요. 아버님, 오늘도 다녀왔어요. 어머니는 건강히 지내고 계세요. 제가 잘 챙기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 한 장을 넘기자 또 다른 편지가 있었습니다. 아버님, 민재 오빠는 요즘 회사 일로 조금 예민하신 것 같아요. 그래도 옆에서 잘 지켜볼게요. 정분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한 장 한 장마다 시아버지를 향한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편지들엔 그리움과 사랑, 그리고 외로움이 아주 조용히 녹아 있었어요. 아버님, 이 집에 처음 왔을 때가 기억나요. 고아원에서 자란 저에겐 여기가 처음 가족이 된 곳이었어요. 정부는 놀랐습니다. 은하가 고아원에서 자랐다는 걸. 그녀는 지금껏 말한 적 없었거든요. 아버님, 어머니가 제가 여기 오는 걸 알게 되시면 더 슬퍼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비밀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였구나. 향을 피우며 울던 그 모습도, 종이를 태우던 날도 그 모든 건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정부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무릎 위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내가 내가 내 며느리를 너무 의심했구나. 그 순간 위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어디 계세요? 은하가 장을 보고 돌아온 모양이었어요. 정부는 얼른 편지들을 정리했습니다. 액자 앞에서 조용히 머리를 숙이고 일어섰습니다. 계단을 올라가자 은하가 지하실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어머니, 지하실에 계셨어요? 은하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정부는 아무 말 없이 그 손을 꼭 잡았습니다.
미안하다. 내가 너를 그렇게 오해했구나. 은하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습니다. 어머니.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왜 혼자 그리워했니? 왜 말하지 않았니? 어머니가 슬퍼하실까 봐요. 아버님 돌아가신 후로 힘들어하시는 거 알고 있었어요. 그래도 나도 경수를 그리워하는 사람이야. 정부는 은하를 안아주었습니다. 그 품은 참 작고 차가웠어요. 그동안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고마워, 은하야. 우리 경수를 이렇게 생각해줘서. 두 사람은 지하실 문 앞에 한참을 서서 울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함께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향을 피웠어요. 경수의 사진 앞에 두 여자는 조용히 앉았습니다. 말 한마디 없이 그저 서로의 체온으로 위로했습니다. 정말 미안해요, 어머니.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해. 너를 그렇게 오해하다니. 정부는 며느리를 보며 마치 친딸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몰랐던 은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게 된 시간이었어요. 은하와 정부는 매일 조용히 지하실에 향을 피웠습니다. 그 작은 제단 앞에서 두 사람은 경수를 함께 떠올렸습니다. 시간은 조용히 흘렀습니다. 은하의 눈빛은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있었고 정분의 마음에도 평화가 찾아왔어요. 어느 날 저녁 정부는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재혁아, 너도 가끔 지하실 가봐라. 네. 거긴 왜요? 정부는 잠시 웃었습니다. 아버지한테 인사 좀 드려라. 재혁은 고개를 갸우뚱했지만 아무 말도 묻지 않았어요. 다음 날 은하가 정분에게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은하의 표정이 조금 긴장된 듯 보였습니다. 무슨 일이니? 정분이 물었어요. 아버님 제단 옆에 무언가를 더 두고 싶어요. 뭔데? 가족 사진이요. 정부는 잠시 말을 잊었습니다. 은하가 작은 액자를 꺼냈습니다. 사진 속에는 세 사람이 밝게 웃고 있었습니다. 이거 언제 찍었니? 저번 주에요. 어머니 주무실 때 몰래 민재 오빠랑 찍었어요. 정부는 사진을 들여다보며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좋다. 아주 좋다. 부드럽게 미소 지었어요. 아버지도 분명히 좋아하실 거야. 그날 저녁 세 사람은 함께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제단 옆에 조심스럽게 가족 사진 액자를 놓았습니다. 경수의 사진 옆에 함께 있는 모습이 참 자연스러웠어요. 그 이후로 일요일 오후가 되면 세 사람은 향을 피우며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여보, 오늘도 우리가 왔어요. 정분이 사진을 향해 작은 목소리로 인사했어요. 은하도 함께 손을 모았습니다. 아버님, 어제는 어머니께 미역국 끓여드렸어요. 말투엔 따스함이 담겨 있었어요. 민재는 처음엔 조금 어색해했지만 점점 익숙해져 갔습니다. 아버지, 저도 노력할게요. 어머니랑 은하 잘 챙길게요. 그런 목소리가 지하실을 채웠습니다. 그렇게 계절이 하나 바뀌었습니다. 더웠던 여름이 조금씩 선선해졌습니다. 가을바람이 창문 사이로 스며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식사를 마친 세 사람이 거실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은하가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오빠, 저 할 말 있어요. 정분과 재혁은 은하의 표정을 바라봤습니다. 조금은 떨리는 눈빛, 뭔가 중요한 이야기 같았습니다. 저 병원 다녀왔어요. 그리고 오늘 확인했어요. 은하는 말을 멈췄다가 천천히 덧붙였습니다. 저 임신했어요. 지금 팔 주째랍니다. 순간 거실이 고요해졌습니다. 정분의 눈이 커졌고 민재는 말없이 은하를 바라봤어요. 정말이니? 정분이 목소리를 떨며 물었습니다. 네, 오늘 오전에 병원 다녀왔어요. 그 순간 정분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재혁은 손으로 입을 가리고 고개를 떨궜습니다. 은하는 천천히 배에 손을 올렸습니다. 아버님께서 보호해 주셨나 봐요. 정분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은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민재도 자리에서 일어나 아내를 안았습니다. 은하야, 너무 기쁘다. 정말 너무 기뻐. 그날 밤 세 사람은 다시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경수의 사진 앞에 조심스럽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여보, 우리 손자가 생겼대요. 정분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기다리던 손자예요. 우리가 이렇게 잘 지내고 있어요. 향이 피어오르는 공간에서 세 사람은 기도했습니다. 아이의 건강을, 가족의 행복을, 그리고 사랑하는 이를 기억하며 그 따스한 밤을 조용히 마무리했습니다. 은하의 임신 소식이 전해진 뒤 집안 분위기는 한층 밝아졌습니다. 정부는 매일 부엌에 서며 중얼거렸습니다.
이 집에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겠구나. 민재도 퇴근 후 집으로 바로 왔어요. 일보다 가족과의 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진다고 말했죠. 은하도 얼굴빛이 훨씬 밝아졌습니다. 아기 이름은 뭘로 지을까요? 민재가 장난스럽게 물었어요. 음, 아버님이 꿈에 나타나 지어주시면 좋겠네요. 은하의 말에 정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경수라면 좋은 이름 선물할 거야. 주말이면 셋은 함께 산책을 나갔습니다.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 가을바람을 느꼈습니다. 엄마, 은하 많이 챙겨주세요. 걱정 마라. 우리 은하, 내가 제일 잘 알지. 집에 돌아와서는 셋이 나란히 지하실로 내려갔어요. 제단 앞에 앉아 향을 피우고 안부를 전했습니다. 여보, 은하가 많이 안정돼 보여요. 아이도 무사히 태어날 거예요. 은하는 조용히 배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손자 인사드려요. 곧 얼굴 보여드릴게요. 민재는 그 모습을 보며 괜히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의 눈엔 은하가 더없이 고마운 사람으로 보였어요. 여보, 정말 행복하다. 당신 없는 세상에서 우리 셋이 이렇게 함께 있어줘서. 정부는 속으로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말했어요. 경수야, 이 며느리 참 고맙지? 은하의 배는 조금씩 불러왔습니다. 임신 여섯 개월이 지나면서 태동도 활발해졌어요. 움직여요, 어머니. 아기가 지금 발을 툭툭 차요. 은하는 손을 정분의 손등에 올렸습니다. 어머, 정말이네. 이렇게 작고 힘찬 발길질. 정분의 눈가에 또다시 눈물이 맺혔습니다. 경수도 이 기분 알았을까? 우리 재혁이 뱃속에 있을 때. 정분은 옛 기억에 잠겼어요. 그날 밤 민재가 앨범을 꺼냈습니다. 어릴 적 사진 속에는 젊은 경수와 웃고 있는 정분, 그리고 어린 재혁이 있었습니다. 이때가 내가 세 살 무렵인가 봐요. 민재가 사진을 보며 웃으며 말했어요. 당신이 손자 보길 그렇게 원했는데. 정부는 사진을 만지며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이 아이 당신 닮은 거겠지? 은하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전 어머니 닮았으면 좋겠어요. 따뜻하고 단단한 분이니까요. 에이, 그런 말을. 정부는 쑥스러운 듯 웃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정부는 특별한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경수가 좋아하던 갈비찜이야. 무슨 날이세요, 어머니?
은하가 묻자 정분은 잠시 숨을 고르고 대답했어요. 오늘 경수 기일이야. 벌써 삼 년이 됐네. 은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오늘은 우리 셋이 함께 아버님께 인사드리자. 정부는 작은 제단 앞에 정성껏 음식을 올렸습니다. 갓 지은 흰쌀밥과 갈비찜, 그리고 무말랭이 무침 한 접시. 향을 피우자 짙은 연기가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경수야, 당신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민재도 향을 피우며 차분히 인사했습니다. 아버지, 저 이제 아빠가 됩니다. 은하는 손을 모아 고개를 깊이 숙였어요. 아버님, 저 앞으로 더 열심히 살아갈게요. 지하실 안에는 말없이 따뜻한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세 사람의 숨결이 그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기일이 지나고 다시 평범한 일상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은하는 매일 아침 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그 일기엔 아이에게 전할 말들과 시아버지에 대한 기억들이 담겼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정분에 대한 고마움이 적혀 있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아기에게 내가 태어나면 반드시 할머니 품에서 자라렴. 할머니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사람이야. 정부는 우연히 그 일기를 한 장 보게 되었습니다. 은하 몰래 읽은 건 아니었지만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 글 속엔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정분의 가슴은 다시금 울컥하고 말았습니다. 그래, 이 며느리가 우리 집의 복덩이야. 정부는 그렇게 마음속으로 또 한 번 감사했습니다. 눈부신 봄이 찾아왔습니다. 하늘은 더없이 맑았고 따스한 햇살이 집 안 가득 들어왔습니다. 은하야, 오늘 병원 가는 날이지? 정부는 아침부터 밥상을 차리며 물었습니다. 네, 어머니. 오늘 초음파 검사가 있는 날이에요. 은하가 수줍게 웃었습니다. 오빠도 같이 가요? 정분이 재혁을 쳐다보며 물었고, 그럼요, 꼭 같이 가야죠. 민재가 밥숟갈을 내려놨어요. 병원으로 향한 부부의 발걸음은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초음파 화면에 작은 생명이 또렷하게 보였어요. 여기 보이시죠? 심장도 튼튼하고 성장도 좋아요. 의사의 말에 은하와 민재는 손을 꼭 맞잡았어요. 이렇게 또렷하게 기적 같아. 은하의 눈가엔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날 저녁 정분에게 사진을 보여주며 말했어요. 어머니, 보세요. 이 아이가 곧 태어날 아기예요. 정부는 사진을 들고 한참 말이 없었습니다. 작은 손, 작은 발. 모든 것이 너무 소중했죠. 경수야, 봤니? 이게 우리 손자야. 은하 뱃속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 정부는 사진을 조심히 제단 옆에 놓았습니다. 이제 넷이야. 경수, 우리 가족 넷이야. 시간은 흐르고 드디어 은하의 출산일이 다가왔습니다. 초여름 햇살이 창문을 두드리던 날이었어요. 은하야, 괜찮니? 민재가 병실 옆에서 손을 꼭 잡았고 조금 아프지만 괜찮아요. 아버님도 보고 계시겠죠? 진통은 점점 강해졌고 긴 밤이 이어졌습니다. 새벽 삼 시 사십팔 분 은하는 건강한 남자아이를 세상에 품에 안았습니다. 은하야, 고생했어. 민재는 아내의 뺨에 입을 맞췄고 은하는 아기를 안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잠시 후 정분이 병실에 들어섰습니다. 은하야, 민재야. 그녀는 아기의 얼굴을 보자 그 자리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경수야, 이 아이야. 우리 손자야. 정부는 아기의 작은 손을 조심스레 잡아보았습니다. 눈물 섞인 웃음이 그녀의 얼굴을 적셨습니다. 이름은 이서준 어때요? 민재가 물었습니다. 뜻은요? 은하가 웃으며 되물었죠. 넉넉한 서, 준엄할 준. 인품이 깊고 바른 사람. 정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경수라면 좋아했을 거야. 진심으로. 퇴원 후 세 사람은 서준이를 안고 지하실에 내려갔습니다. 경수의 사진 앞에 작은 아기를 보여주었어요. 아버님, 인사드려요. 이서준이에요. 은하가 말하며 아이를 꼭 안았습니다. 정분도 손을 모았습니다. 경수야, 우리가 이 아이 잘 키울게. 민재는 제단 앞에서 약속했습니다. 아버지, 저도 아버지처럼 좋은 사람이 될게요. 지하실 안은 더 이상 슬픔이 머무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추억과 감사, 그리고 새로운 생명이 공존하는 공간이었죠.
은하는 매일 아침 서준이에게 짧은 편지를 썼습니다. 오늘도 밝게 웃었단다. 너 웃을 때마다 아버님이 떠올라. 정분은 그런 은하를 보며 가슴 한켠이 따뜻해졌습니다. 며느리 하나 잘 들이면 집안이 달라진다더니 스스로 중얼거렸습니다. 은하가 부엌에서 정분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저녁엔 뭐 드시고 싶으세요? 서준이가 잘 자니까 아무거나 좋다. 둘은 마치 모녀 같았습니다. 기름기 없는 조기 한 마리, 된장찌개에 시금치나물. 밥상 위엔 따뜻함이 넘쳐났어요. 민재는 일찍 귀가해 아들을 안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서준아, 우리 아가. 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아이. 작은 목소리지만 서준은 방긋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정분의 마음까지 환하게 밝혔어요. 어느 날 밤 은하는 정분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사진 옆에 서준이 사진 하나 같이 놓아도 될까요? 정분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제단 위엔 두 장의 사진이 나란히 놓였습니다. 시아버지와 손자, 두 세대가 함께 웃고 있었어요. 그 풍경은 이 집안의 모든 시간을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정부는 사진을 바라보며 가만히 중얼거렸습니다. 경수야, 우린 잘 살고 있어. 그리고 은하, 내가 정말 우리 집의 천사야. 서준은 점점 자라났습니다. 할머니하고 부르며 정분에게 달려오는 날이 오자 정부는 매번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이제 이 집에는 슬픔보다 웃음이 더 많아졌습니다. 오해도 눈물도 모두 사랑으로 덮였습니다. 세 사람의 삶엔 고요한 평화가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시작은 지하실에서 향 피우던 한 사람의 따뜻한 마음이었습니다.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맺어지는 것임을 이들은 모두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으로 마음을 전해주세요. 당신의 가족은 지금 어떤 모습인가요? 서로를 향한 따뜻한 말 한마디 오늘 먼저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